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주말입니다. 주말을 맞이해서 대전에 있는 두부 두루치기 맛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좀 더 일찍 움직였었어야 되는데 벌써 열한 시 다 됐거든요. 얼른 준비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
아, 아직 가만히 서 있으면 덥다.
개덥다 이제. 못하겠다.
어? 아직 여름 시작, 여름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이제 못하겠어. 낮에는 못하겠어 이제. 새벽같이 나가거나 저녁 늦게 나가거나 둘 중에 하나야.
여기서 좌회전만 하면 또 이제 쭉 뚫린 길이잖아.
신호 더럽게 안 바뀌네. 아이.
라고 한, 라고 한. <laughs>
<laughs> 어, 왜 이렇게 바로 꺼먹냐? 에?
갑니다.
네. 오, 차 조심해라.
우회전이 비보호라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자, 오늘도 천천히 달립시다.
네. 빨리 달리는 건 원치 않습니다.
예, 예.
선생님들 답답하면 비켜가세요.
아유, 달리니까 시원하다.
음.
Speeding camera.
티비 카메라. 아, 배고파.
배고파?
어.
어, 갈라면 아직도 멀었는데 중간에 또 저번처럼 편의점에
아니, 괜찮아. <laughs> 아니, 괜찮아.
괜찮아?
음.
잘 따라하고 계십니까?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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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걱정하지 마세요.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오늘은 주말을 맞이해서 대전으로 가볼까 합니다. 가는 길에 바람이 많이 불어 조심해야겠네요.
<laughs> <laughs> 개웃기네.
난 안 어울려.
어. 선생님들 조심히 가세요. 우리는 못 지켜드려요. 오우, 씨. 요거 타니까 요거 쳐듣는 거야.
그렇지.
이거 참 안전하게 타야지. 어.
근데 이해는 돼.
<laughs> 알차라서?
얼마나, 얼마나 덥겠냐. 자세도 불편하고.
음. 아, 여기 방지턱 개 많은데.
아, 그랬나?
아.
너도 궁뎅이를 살짝살짝 들어.
들고 있어.
그러고 있어?
거의 스쿼트 수준이야? 오빠?
어?
거의 스쿼트 수준이라고.
그게 뭐야? 아,
나는 스쿼트 자세로 일어나야 된다고.
그건 발이 튼실하니까 괜찮아.
<laughs> 우리 또 그 어마무시한 길을 또 지나가야 되나?
몰라? 안 그럴걸?
그래?
내가 내비상으로 봤을 땐 그런 길은 없었는데.
그래?
꼬불꼬불한 길을 가긴 가네.
그 꼬불꼬불한 길은 아니고. 무슨 말인지 알지?
어.
아, 유턴 가네!
<laughs>
야! 바로 앞에 유턴 가는구만! 그래, 안 갈 수가 없지.
조심하세요.
예.
아, 안 옵니다. 아, 하나 옵니다.
예.
이런 길은 정말 싫어요. 뭐가,
이렇게 코너 심한 길은 별로야.
뭐가 재밌다고 이런 길만 골라서 찾아서 다니는 거야, 다들.
이렇게 즐기는 사람들도 있는 거지.
와, 안 무섭나 봐. 삐끗하면 이제 옆으로 슬라이딩 하는 거 아니야?
에, 잘해야지. 그거 뭐 배우는, 배우는 것도 있잖아, 그래.
이런 건 옆집 가서 해야지. 아저씨, 바짝 붙어오지 마! 누구는 뭐 빨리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는 줄 알아? 너 나랑 부딪히면 인사사고다. 나 가만히 안 있는다. 병원에 들어 누워버릴 거다. <laughs>
어, 유턴이다, 유턴.
에.
어우, 이 더운 날 곱창전골이야, 선생님.
어, 오토바이 많이 서 있는데, 선생님?
아, 그래요?
네.
오토바이가 많이 서 있어?
어. 와, 미친놈 아니야. 저 아줌마지?
음.
안녕!
안녕.
안녕!
저 양이지, 저거, 씨.
양이지를 엄청 달려요.
참 쬐끔해. 아, 밤꽃 냄새 엄청나네.
밤꽃이 필 때긴 하지. 그래야 가을에 열매를 맺으니까.
아, 밤꽃이 그 밤에 있는 꽃이야?
어! 누가 보면 밤.
어. 아.
뭐 보고 밤꽃이라 그래.
그냥 밤꽃이라는 게 있는 줄 알았어.
<laughs> 걔네들도 꽃을 피워야 밤을 맺을 거 아니야, 밤송이를.
아이고 힘들다. 좀 쉽시다.
응.
자, 봅시다.
자, 봅시다.
어, 해가 어디 구름 뒤로 숨었나봐.
그런가 봐. 야, 할리라네!
아, 할리 아저씨들이다. 할리 아저씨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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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멋있구만.
개멋있네. 뭐 군단 같다, 군단.
어. 오토바이들도 다 커가지고.
원래 이 광천 식당을 가려고 했는데 점심 식사가 마무리됐답니다. 그래서 바로 옆집에 있는 이 집을 가려고 합니다. 맛은 비슷하겠죠 아마?
감사합니다.
옆에 집이랑 맛 비슷하겠지?
응. 그럴 것 같아.
진짜 맛있네.
맛있다 했잖아.
원래 광천 식당을 가려고 했는데 그 지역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대기도 너무 많고, 근데 보니까 이미 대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점심 장사가 끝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바로 그 옆집에 똑같은 메뉴 파는 데가 있어서 갔는데, 아, 저 집은 장사를 하면 안 되는 집입니다. 굉장히 불친절하고 뭐 손님이 오나 보다 가나 보다 하면서 저희 앞에 원래 한 팀 또 대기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분은 기다리다가 열받아서 그냥 딴 데 간다고 가버리고, 그 뭐 한참 밖에서 기다리다 안에 분명히 자리가 있는데 자기네들 이제 정신 없으니까 못 들어오게 했다가 나중에 들어오라 그래서 들어가는데 들어가서도 한참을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앉아 있었어요. 주문 하려고 그랬더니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계속. 그래서 뭐 음식이 나와서 먹어봤는데 음식도 뭐 별로 그냥 뭐, 뭐 두부조림 그냥 딱 그 두부조림 맛이고 바지락 칼국수 그냥 바지락 칼국수 맛이고 굳이 먹을 필요가 없는 집이었다. 기다려서. 혹시나 나중에 대전 오시는 분들 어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 일단 이렇게 점심을 먹고 어, 천안 온 김에, 대전 온 김에 그다음에 천안 쪽으로 해서 올라가야 되니까 천안에 있는 헐리우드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. 복귀길도 안전하게 아시겠습니까?
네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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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돌리는 게 낫겠다.
시원하게 놀아보자.
박동환.
아타! 시원하게 저 끝까지 달려버려 박동원.
그래도 이제 해가 조금 지려고 그러는지 바람 자체가 좀 선선해졌다. 그지?
음, 난 너 멘트 치는 줄.
멘트 친 건데? 이제 이 길 따라 쭉 가면 집입니다. 오늘도 오토바이 아주 원 없이 탄 것 같아요. 연달아 아마 두 편 모두 지금 오토바이 타는 영상이 올라갈 것 같은데 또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